안녕하세요. 저는 어, 라이즈 어, 중산 칠 세 Erica 아빠고요. 어, 저희가 사 세부터 놀이학교를 보냈는데요. 놀이학교를 보내게 되면 아이가 처음에 많은 부담을 가지지 않을까, 예, 그런 걱정을 하다가 오 세 유월부터 라이즈를 보내게 되었는데요. 아이들은 부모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어, 굉장히 환경과 이 교육에 대한 받아들이는 능력들이 굉장히 뛰어났고요. 그래서 조금 더 일찍 보내지 못한 부분이 오히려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라이즈를 선택하게 된 계기는 어, 리딩과 이 speaking에 대한 교육 프로그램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요. 어, 인성교육과 안전에 대한 프로그램도 굉장히 잘 되어 있었습니다. 라이즈에 들어왔을 때, 어, 선생님들과 이 교육 환경이 밝은 모습이 참 좋았습니다. 달라진 점이라면 바로 영어에 대한 자신감이죠. 예, 영어를 거부감 없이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또 단어로 표현하는 것이 아니고 문장으로 표현하는 것이 라이즈를 보내기 전후가 큰 차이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라이즈는 암기식 교육에서 벗어나서 다양한 콘텐츠를 활용해서 아이들이 발표력을 이끌어내는 교육 방식이 어, 다르다고 생각을 하고요. 라이즈에서 어, 교육을 받고 집에서 이 발표하는 그런 표현력이 굉장히 예, 좋습니다. 라이즈를 보낸 지 한 이십 개월 됐는데요. 어, 외국에 나가진 않았지만 외국인들이 표현하는 표현력이 굉장히 예, 좋고요. 최근에는 모 채널을 통하여 어, 겨울왕국에 나오는 오에스티라든지 이런 Let It Go 노래를 어, 영화, 몸으로 표현하는 모습들이 굉장히 예, 좋았습니다. Writing 같은 경우도 어, 라이즈를 마치고 어, 꾸준하게 writing을 하면서 지금은 어, writing하는 모습과 이런 자세들이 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라이즈는 바로 즐거움이죠. 예, 영어를 즐기면서 할 수 있다는 것은 많은 부모님들이 큰 바람이죠. 저는 라이즈가 바로 영어를 즐기면서 교육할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을 합니다.